또 닭을 좋아해서 저는 닭 종류 그런 거 광고 하고 싶어요. 네. <laughs> 전화 주세요. <laughs>
두찜의 모델이 된 걸 축하드립니다.
오, 감사합니다. 우선 제가 너무 좋아하는 두찜의 모델이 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께 제가 좋아하는 두찜을 알릴 수 있게 돼서 뿌듯하고 기쁜 마음입니다. 어, 바로 어디서도 맛볼 수 없는 두찜만의 다양한 메뉴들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뭘 먹을지 고민이 될 땐 두찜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데 바로 사랑니입니다. <laughs> 여러분의 많은 사랑과 관심 덕분에 제가 두찜의 모델이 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다양한 모습을 더 보여드릴 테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닭을 좋아해서 저는 닭 종류 그런 거 광고 하고 싶어요. 네. <laughs> 전화 주세요. <laughs> 스스로를 돌보는 시간도 잘 챙기고 있나요? 스스로를 돌볼 때 꼭 한다 하는 일이 있다면, 어, 저는 저를 달랠 때 약간 그런 거 하는 것 같아요. 옷에 관심이 많아서 옷, 신발 이런 거를 엄청 많이 찾아보고 가방도 그렇고. 사실 이거는 처음 말하는데 경연할 때 입었던 옷들이 제가 다 디자인을 하고 골랐던 옷들이에요. 컬러들도 그렇고. 예를 들어 타향살이 부를 때도 진주 이런 걸 여기 달아줬으면 좋겠고 그런 거를 제가 다 말을 했었어요. 팬분들도 저 옷, 신발 이런 거 좋아하는 거 아실 거예요. 눈치 빠르신 분들은. <laughs> 딱 하나에 뭔가 집중을 하면 꼽혀가지고 뭘 하는 스타일이에요. 안 하려면 아예 안 해버리고 하면 아주 확실히 하는 스타일. <laughs> 의상이 많은 편인 것 같은데 의상 구입은 어떻게 하며 가장 중점을 두고 선택하는 포인트는 어... 저는 컬러 되게 많이 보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쿨 톤이어서 제가 그냥 핑크가 아니고 약간 연한 핑크? 약간 그런 거? 그래서 저희 팬덤 색깔도 소라색을 제가 고른 거예요.
아, 진짜?
네. <laughs> 그 다음에 또 약간 날티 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. 네. <laughs> 약간 세련된 느낌? 그런 거 좋아하고 깔끔한 거 좋아하는 편인 것 같아요. 이게 왜 그러냐면 얼굴이 약간 뭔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뭘 안 해도 튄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약간 이렇게 화려한 옷을 굳이 안 입는 것 같아요. 오히려 죽이는 것 같아요, 저는.
사복이나 무대 의상이나 둘 다 그런 기준을 가지고 둘 다 고르.
어, 무대 의상은 좀 또 튀는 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날티나는 건 또 안 좋아하고, 화려한 색상에 비즈가 이렇게 약간 박혀있는, 진주 박혀있는 거 좋아하고, 비즈 박혀있는 거 좋아하고, 어, 그런 거 좋아해요.
가장 마음에 들었던 의상은 어떤 거였어요?
저는 이별 때 블랙에 비즈 박힌 의상, 그걸 제가 또 디자인을 했거든요. 그렇게 해달라고. 콘서트 때 그 옷을 아직도 입고 있는데 그 옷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또 닭을 좋아해서 저는 닭 종류 그런 거 광고 하고 싶어요. 네. <laughs> 전화 주세요. <laughs> 무대에 오를 때 사랑빈들의 환호성을 들으면 어떤 마음인가요? 그냥 세상을 다 가진 기분? 그러니까 자꾸 그런 것 같아요. 눈물 자꾸 날라오고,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알 거예요. 그게 화면에 보이던데, 유튜브 이런 거 보면 약간 눈물 그렁한 게 보이던데, 그게 왜 그러냐면 그게 보통 힘든 게 아니거든. 오고 가고 이러는 게 하루를 거의 저를 위해 다 버려야 되잖아요, 시간을. 저 같으면은 저는 진짜 잘 못할 것 같아요, 그렇게는. 진짜 감동이에요. 어, 매번 그 하늘색 물결이 이렇게 온 무대 앞에 있으면 그냥 늘 감동받고 감사한 마음으로, 그런 마음으로 바라보고 있어요, 제가 여러분들을. <laughs> 기분에 따라 노래가 이렇게 더 잘 되고 그런 게 있어요. 얼만큼 우리 사랑빈들이 많이 와 있냐에 따라 <laughs> 그냥 진짜 더 잘하고 약간 그런 게 있어요. 더 막 노래가 더 잘 되고 나도 모르게. 아니 진짜예요, 진짜. 그냥 빈말을 저는 잘 못하는 스타일인데 감사해요. 사랑해요. <laughs> 음.
진짜 사랑빈분들이 들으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.
아니 진짜 진짜 진심이에요, 저는 이 마음이. 그러니까 맨날 울잖아, 콘서트 할 때. 아니 진짜 맨날 그 생각 때문에 울고 막 그래요. 떼창해줘요, 진짜. 마이크가 없는데도 그 인이어를 제가 끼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게 들려요, 얼마나 크게 부르면. 네. 떼창도 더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, 환호성도 제가 인이어를 끼고 있, 있더라도 더 들리게끔 해주세요. 그러면 진짜 저는 더 미친 듯이 할 거예요. <laughs>
혹시 주변 사람들이나 팬분들한테 들었던 말 중에서 제일 기억에 남았던 말 혹시?
기억에 남았던 말은 어, 그 말이 제일 기억에 남아요. 우울증이 어머님이 오셔서 말을 거의 십오 년인가 이십 년 동안 하지를 않았대요. 뭘 아무리 뭘 해도 안 됐었는데 용빈님 노래를 듣고 저 가수는 누구야? 라는 게 첫 마디였대요. 그래서 저는 늘 몇 번을 늘 자주 말을 하는데 병원에서 하지 못하는 거를 저는 고치고 있다고, 저는 마음의 치유를 해드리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, 그래서 노래를 할 때 더 이렇게 곡 가사 하나하나 말을 다 씹어서 부르려고 하는 그런 게 있어요. 그런 마음을 전달해드리고 싶어서 저는 그 말이 제일 제 머릿속에 지금 평, 아직까지도 꼽혀 있어요. <laughs> 진짜 뿌듯해요, 진짜. 음.
앞으로도 오래오래 음악 해주실 거죠?
네, 당연하죠. <laughs> 여러분들이 변하지 말고 옆에 꼭 있어 주시길 바랍니다. <laughs> 네.
감사합니다.
연이랑 또 한 장.
야, 너 일로 와봐. 이름이 뭐야, 너? 연이야. 연이야, 일로 와봐.
잠깐 앉아봐.
일로 와봐. 야, 너 일로 와봐. 안녕. 아이고, 이뻐라. 탄이야, 너무 똑같이 생겼다.
고양이만 보이는 것 같은데?
여러분, 두찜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야, 너 일로 와봐. 안녕? 안녕. 오이구 이뻐. 탄이, 탄이도 맨날 뽀뽀하려고 난리를 치는. 두찜 많이 사랑해주세요, 여러분. 야, 너 일로 와봐.
앉아.
연이 앉아.
앉아.
앉아. 어이구 이뻐. 어이구 말 잘 들어. 너무 이쁘다 너도. 우리 탄이 같아. 연이야. 많이 사랑해주세요.